야, 너 열어봐. 나라 어디 감히?
자.
나 너 가운데 잡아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마지막 기회야. 진짜 가고 싶어, 운동?
아니, 나도 가야 한다라는 입장인 거지. 가야 한다. 이쯤 되면 한번 가야지.
아, 운동을 진짜 해야 되는 이유 5가지만 나한테 설득이 되면은 5가지만 얘기해줘.
한 가지만 이야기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운동이라는 거는
아, 너 근데 진짜 진짜 갈 거야? 마지막이야.
일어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라 어디 감히?
아, 이렇게 아파.
내일부터 할까? 진짜 내일부터. 약속. 여러분, 남편이 무려 운동을 시작하라고 룰루레몬의 운동복을 사줬어요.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운동을 하려고 지금. 예쁘긴 하네, 진짜 운동복. 예쁘긴 하다. 짠! 요렇게 갈아입고 아파트 안에 있는 헬스장으로 갈 거예요. 오늘부터 열심히 운동하자!
간격에 다 맞췄어? 최대한 손 힘 풀고. 손 힘. 큰일이다.
뛰는 건?
모이지 말고. 이번 할머니? 아예 완전히 내려앉지 말고 내려앉기 전에 여기서
여기.
여덟, 열. 천천히 천천히. 이제 올리면.
시원해. 미쳤어, 진짜. 나 그 에센스 다 써가지고.
흰머리 아니야.
많이 말랐어?
귀여워.
일단 여러분, 저희는 자기 전에 이거를 정리를 하고 자려고요. 이게 뭐냐면 이게 엄청 유명하잖아요. 브랜드 압축 파우치. 근데 저희가 아직 겨울 옷을 다 정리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안 입는 옷들 위주로 이제 이 박스 말고 이걸로 담으려고 해요. 이게 훨씬 공간이 덜 차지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박스보다 얘가 깔끔하게 정리가 돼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우와!
드디어 마지막 옷 정리예요. 마지막 옷 정리.
요거는? 이제 추워서 입어야 되겠다.
입어, 입어. 목티 입어.
여보, 이거 봐. 이거 되게 이쁜 거, 따뜻한 거.
이상한 것 같아.
이거 넣어놓고. 여보, 가디건 이런 게 좀 많구나.
나 옷 없어.
옷은 없지. 요거는? 요거는?
뭐야?
이거 우리
아, 이거는 아, 이거 그거지요. 이거 이번 겨울에 매야겠다, 이제.
놓고.
짠! 여러분, 이거는 제 남편이 손으로 직접 만들어준 가방이에요. 자이언트 실 가방.
내가 봐도 좀 잘한 것 같은데?
너무 잘 만들어서 귀여워.
또 있어?
봐봐, 여보, 이거 상자 차이 봐. 진짜라니까? 3분의 1이야. 이제 없어.
또
이게 끝이야. 이렇게 옷 정리를 끝냈습니다. 여보, 나 여기 들어갈 것 같지 않아?
<laughs> 잠근다?
여보, 잠가봐. 어? 여보, 어때? 잠겨?
잠겼어.
나 들어줘.
들어? 하나, 둘.
야, 너 열어봐.
빨갛다.
괜찮아. 묻어도 돼. 이 고구마가 요새 저희의 아침입니다. 조그만데 진짜 맛있고 달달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정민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되게 잘 먹고 있어요.
이쯤 되니까 여보 반차 쓸 수 있으면 써. 같이 병원 가.
알겠어. 응. 다녀올게.
나와.
응. 하나, 둘, 셋. 으쌰.
빨리 가. 나 데려가. 그럼 이 상태로 같이 가.
아, 뭐야. 아, 뭐야.
무겁다니. 그게 무슨 말실수야. 빨리 가.
가야겠다. 안녕.
오늘은 완전 새로운 걸 만들 거예요. 스테이크 솥밥. 이러고 20분간 먼저 불려줄게요. 오늘 저녁에 갈아입을 거야.
말라?
여보, 내가 여보한테 맞춰. 완성. 묵은지 이렇게 통이 있던 거.
너무 좋다.
그치?
크게 못 먹으니까 조그만하게.
아.
아, 뜨거워! 제발. <gasps> 이건가?
오. 뭐, 봐봐.
잘 익었어? 맞나?
맛있다. 맛있다.
왜? 맛있더라고?
진짜?
응. 투나 보다. 짠, 여러분, 저희 회사에서 이 박스를 또 시딩 박스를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까보려고요.
어. 어제지. 어젠가?
이게 뭐지? 우와! 우와! 일단 다 꺼내보자.
응.
짠! 제가 기다리던 게 바로 이거거든요? 와!
아!
짠! 첫 번째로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베리시의 속옷 브랜드가 진짜 유명하잖아요. 이게 선물로 보내주신 거거든요. 저희가 사연이 있어요. 베리시의 사연.
맞아.
베리시의 속옷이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너무 갖고 싶어서 근데 사이즈를 직접 입어보고 사야 되니까 도산대로 쪽에 이 베리시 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갔는데 매장을 못 찾겠는 거야.
응.
매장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없으니까 오늘 이제 못 사고 다음에 가자고 또 그 매장을 찾았는데
맨날 그 애꿎은 런던 베이글만 먹고 왔어.
맞아. 결국 못 사서 그냥 인터넷으로 사야 되나 하는 순간 마침 베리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지금. 심지어 크리스마스 에디션.
그지?
짠! 너무 귀여워.
여기 뭐가 있어?
뭐야?
여러분, 이거는 제대로 보여드려야 돼가지고 제가 위치를 좀 바꿔서 다시 데리고 왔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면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노래가 나오고, 이렇게 열면은 그 손편지 직접 써주셨더라고요. 다음에는 이렇게 커플 잠옷이랑 제 속옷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진짜 귀여운 게 바로 이곳에는 <laughs> 이렇게 할리갈리, 베리시 속옷에 할리갈리 게임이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또 잠옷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요게 내 건가?
아, 블랙이 여보 거. 맞을걸?
난 빨강이 좋은데?
하지만 이건 내 거야. 사이즈를 어떻게 봐야 되지? 커플 잠옷이긴 한 것 같은데?
찾았다.
어딨어?
이게 S에서 M이야.
아, 그게 내 건가 보다. 이거는?
<laughs> 이거 빨간색 갖고 싶구나.
아니, 이것도 사이즈. 아니, 비슷한 것 같아.
오케이, 이번 우리
크리스마스 때
할리갈리 하면서 속옷도 이거 입고.
뭐 속옷을 입고 할리갈리를 해.
아니, 속옷도 이거 입고. <laughs> 얘나.
와, 진짜 야만인.
아니, 생각이 아주 불순해요. 속옷도 입고 잠옷도 입고.
그다음에 베리시 속옷이 엄청 편하다고 유명하단 말이에요. 진짜 안 입은 것 같고, 제가 제 몸에 대면 좀 그러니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디자인 보여드리게. 이 잠깐 옷 좀 벗어봐.
아,
아니, 보여드리면은 이런, 일로 와봐 가까이. 이런 <laughs> 느낌. 디자인은 이런 <laughs> 느낌이에요.
응?
울어? 아! <laughs> 이렇게 왔어요. 크리스마스 때 입고 크리스마스 파티 해야지. 여기 메디앤서, 저희가 메디앤서 팩 진짜 잘 사용하잖아요. 거기서 보내주셨네. 세 박스나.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지? 이것도 콜라겐 팩이 여기 종류별로 들어있어요. 저희가 팩을 진짜 요새는 한 일주일에 한 3번씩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써보고 좋으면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되게 예쁘다.
그니까.
여보, 이거 봐. 나 이거 좋은 거. 있죠, 이거.
아니?
겨울이 오게 기다리는 아이처럼 내 맘에 널 그려 포근했던 나의 온기 눈을 닮아서.
난 이게 이해가 안 돼. 가만히 있으면 자신의 능력으로 딱 가지니까 잘 되나 보다 하고 그냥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Beautiful and quietly piling up in my heart. 우리 아닌 모든 것 fade out 된 것처럼 너와 나의 세상 속에 계절을 보내. 첫눈 오는 날 널 만나는 그날 차가운 이 공기조차 날 설레게.